일단 <laughs> 제가 어제 이제 공지 드린 대로 네, 드디어 백 년 만에 광고를 찍으러 왔습니다. 부끄럽군요. 부끄러워요. <laughs> 지금 제가, 제가 소개도 듣고 여러 가지 해봤는데 제가 게임을 좀 잘 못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막 이렇게 많은 시간을 할애를 할 수가 없는데 아 이거 못하면 어떡하지 했는데 이렇게 소개를 들어보니까 생각보다 어, 저도 되게 쉽게 게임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광고를 하게 되었습니다. 음. 아 먼저 제가 있는 곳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게요. 여기가 그 왕십리 레드포스 이제 피씨방이고요. 지금 여기는 이제 룸 같은 데인데 여기서 혼자서 이렇게 있습니다. 약간 외롭습니다. 여러분들의 참여가 좀 필요합니다. 아니 또 피씨방을 제가 물어봤거든요. 여기 너무 깨끗하고 일단 지금 너무 넓어요, 피씨방이. 그래서 물어보니까 이 피씨방이 농심 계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 라면으로 <laughs> 유명한 농심. 농심이 라면이 제일 <laughs> 맛있잖아요. 그래가지고 왠지 피씨방 치고도 라면이 굉장히 맛있을 것 같아요. 해가지고 이제 광고주님한테 물어보니까 시청자분들이 오시면 아 우기잉님 보러 왔어요 이러면은 이제 라면을 또 주신다고 합니다. 오늘 네 시부터 일곱 시까지 이제 진행을 하고 있어요. <laughs> 어, 여기 여기 카톡 소리가 그냥 아주 <laughs> 피씨 아 <laughs> 그래서 아 이거 화면에 나오는구나. 이거 꺼야겠다. 자, <laughs> 안녕하세요. 근데 그래서 지금 제가 사실 배는 아직 조금 덜 고픈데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진짜 많이 먹잖아요. 아, 아, 좀 많이는 안 먹고 그 그냥 평범한 여성들보다 조금 더 먹잖아요. 그래서 일단 마실 거부터 먼저 좀 시켜보려고 해요. 이제 농심 계열이라서 모든 음식이 다 농심에서 이제 제품을 쓴다고 하더라고요. 아, 맞다. 영원히 돼 있어서 이거 물어보니까 이제 오늘 제가 이제 광고하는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다운로드를 받으시면은 서비스가 있대요. 자, 여기 보면은 아이스 아메리카노, 그 다음에 여기 아이스티, 콜라, 플러스로 라면, 이 네 개 중에 하나를 무료로 시킬 수가 있대요. 아니면은 피씨방 두 시간 무료 쓰는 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일단은 목 좀 축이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아, 맛있겠다. 딸기라떼 뭐야 이거? 진짜 이렇게 나오나? 농심에서 진짜 이거 키워서 나오는 건가? 자몽에이드, 자몽에이드 좀 추가하고, 아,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거. 오, 뭐, 너무 빨리 왔는데 감사합니다. <laughs> 너무 빨리 왔는데? 너무 빨리 왔는데? 지금 여기 보면은 plarium이라고 해서 게임회사 이제 이름이고요. 사이트에 들어오게 되면은 레이드 섀도우 레전드라고 써있어요. 이제 가입하는 거를 지금 물어보니까 생각보다 어렵진 않더라고요. 구글로 가입을 해도 되고 페이스북으로 해도 되고, 제가 어 이걸로 해야 되나? 약간 이렇게 고민하고 있으니까 이걸로도 가능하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름을 적고 비밀번호를 적습니다. 안 보이겠지? <laughs> 아, <laughs> 그래서 비밀번호를 거의 비슷한 거만 써가지고. 자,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메일, 메일을 적고 무료 플레이를 누르면 됩니다. 다운로드 시작됨. 시작하지 않으면 여기를 클릭하세요. 다운로드 시작됨. 어디로, 어디로 가는 거지? 오, 여기, 여기 있다. 아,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친절한데요? <laughs> 엄청 친절한데? 실행. 몸 좋은데? <laughs> 어, 됐다. 계속하기. 아, 이거 제가 물어보니까 모바일도 있대요. 피씨랑 모바일 있는데 환경이 똑같대요. 자, 여기 보시면은 핸드폰. 네, 오늘 제 핸드폰 최초 공개합니다. 일단 플레이스토어에다가 여기 들어가셔가지고 그림자의 전설이라고 치면은, 혹은 아까 큐알코드 지금 보이시나요? 그 큐알코드를 누르셔도 되고, 근데 이거 설치 누르면 바로 이렇게 다운로드가 되더라고요. 되게 빨라요. 엄청 빨라. 이렇게 화면이 나와요. 계정이 있으면 밑에 로그인하고, 없으면 그냥 바로 시작. <laughs> 바로 시작. 근데 이게 그냥 시작됨. 그 나중에 여기다가 이메일 같은 거 따로 등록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바로 시작하더라도. 어, 이렇게 해서 이제 시작하시면 됩니다. 네, 맞아요. 프로모션 코드 줘요. 여기 적어놨어요. 프로모션 코드 여기다 적어놨습니다. 몽키 킹, 몽키 킹. 잠깐만, 나 이거 궁금해. 아, 여기 있다. 프로모션 코드 여기 있다. 여기 있어요. 프로모션 코드 쓰는 거. 몽키 킹. 허, 찾았다. 수령하러 가라고요? 어디로? 상자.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clears throat> 아, 뭐 이렇게 주는 게 많아? 뭐야 이거 되게 세 보이는데? 아, 일 렙부터 시작? 이게 레벨이 만렙이 육십인데, 어, 그래서 육십 레벨 다 찍으면 끝나나요? 했는데 그때부터가 시작이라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레벨 육십까지는 그냥 바로 키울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저처럼 게임 못해도 상관없다고. 네, 지원을 엄청 많이 해줘요. 혹시 해보신 분 몇 분이나 있으세요? 많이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포탈 있다, 포탈. 어, 이거 돈 쓰는 건가? 으! <laughs> 뭐야? 뭐야? 어, 이거 캐, 캐릭터 저한테 주는 거예요? X. 그 다음에 또 X. 어, 설명을 잘 해놨다. 와, <laughs> 설명대로만 하면 돼. <laughs> 아, 팀 선택해야 된다. 팀을 선택하고 적군의 챔피언 확인하고. 아, 이게 캐릭터마다 갖고 있는 그 스킬이 다른가 봐요.
Magic Spirit.
Magic spirit. 아, 잠깐만. 아, <laughs> 잠깐만. 매직은 얘를 이기고, spirit은 force를 이기고, force는 magic을 이기고, void는 다른 속성과 상관이 없어서 void 챔피언은 다른 속성을 상대에게 유리하지도 불리하지도 않습니다. 잠깐만, 그러면 파랑색, 초록색, 빨간색, 얘가 얘를 이기고 얘가 얘를 이기고 얘가 얘를 이기고. 아, 오케이, 이해했어. 잠깐만, 이거 초록색이죠? 파랑색이 초록색을 이긴다고 했죠? 그러면 초록색은 빨간색을 이기고. 아, 이게 그 색깔이 이 표시구나. 좋아. 그래, 죽여버려! 그치? 예쁘게 생긴 캐릭터는 제일 먼저 이제 쓰러뜨려야 됩니다. 자, 여기 이쯤에서 먹을 거 좀 시키겠습니다. <laughs> 근데 여기 피씨방이 좀 맛있는 게 많대요. 죄송합니다, 광고주님. <laughs> 아, 저 맛있는 것 좀 먹겠습니다. 난 이런 데 오면 라면 하나랑 근데 밥 하나랑 간식 하나 이렇게 꼭 먹거든요. 제, 어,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맛있다. 일단 시작. 자동 사냥 해놓고 푸파. <laughs> 아니, 푸파 아닙니다. 푸파 아니에요, 절대. 자, 자동 사냥 해놓고서는요. 뭐 먹을까? 헉! 이것도 맛있겠다. 우와. 아, 뭐야, 끝났어 벌써? 아니, 잠깐만요. 와, 클릭해봐. <laughs> 클릭해망했어. 아, 대박. 너무 맛있는데. 음. 아! 나 이거 하고 싶어. 실시간 아레나 이거. 이거 해보고 싶다, 이거. 피브이피도 있네. 난 피브이이만 있는 줄 알았어요. 피브이피도 있어. 먹방만 한 시간 할 것 같아. 어떡하지? <laughs> 두 개나 시켰는데? 응. 음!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먹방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조진 거야?